안녕하세요. 강동노인복지관 라인댄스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안녕하셨죠? 날은 자꾸 추워지고 이제 김장 걱정, 그렇죠? <laughs> 우리 이제 진짜로 빨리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쩌면 11월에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제 바람인가요? 아, 예. 자, 그러면 오늘도 역시 항상 기본이 중요하기 때문에 예, 기본 스텝 준비 운동으로 하고 그 다음에 A, B 하고 오늘은 C 나가보겠습니다. 예. 이제 조금씩 또 어려운 것도 좀 한 번씩 나가줘야지 예, 머리 회전이 빨라져요. 아셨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작품 B는 twirl로 아주 쉬웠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C를 약간, 예, 약간 조금만, 예, 조금만 어려워요. 아주 조금만. <laughs> 여러분 많이 보시는 거죠? 자, 준비 운동부터 갑니다. 자, 사이드 스텝부터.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헐리, 걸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vine step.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옆 shuffle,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앞으로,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shuffle, pivot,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쉽죠? 이제 다 외우셨죠? 그쵸? 이게 가장 많이 쓰는 거기도 하고 요걸 기본적으로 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되죠. 그쵸? 자, 작품 A 첫 번째 나갔던 거. 자, 갑니다. 자, 4월 32카운트. 자, 가볼게요. 자, 옆 shuffle이 먼저였어요. 헷갈리시면 안 돼요. 자, 옆 shuffle 뒤에 rock, 옆 shuffle 뒤에 rock, 앞으로 자, 자, 앞 shuffle, 앞에 rock, 뒤에 rock, pivot, cross shuffle, side rock, open jazz, 박스, heel tap, 셋, flick, 옆 shuffle, 뒤에 rock, 옆 shuffle, 뒤에 rock, 앞짝, 앞짝, 자, 앞 shuffle, 앞에 rock, 뒤에 rock, pivot, cross shuffle, side rock, open jazz, 박스, heel tap, 셋, flick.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끝났어요. 예. 참 쉽죠? 이제 자연스럽게 맨 처음보다는 자연스럽게 되실 거예요. 자, 작품 B two wall 가볼게요. 천천히 설명 한번 하고. 자, 이거는 vine step이 먼저예요. 자, 이게 이제 라인 댄스를 아주 많이 알게 되시면 막 헷갈려요. 요게 여기 건지 저게 저기 건지. 그럴 때 음악이 있으면 안 잊어버려요. 예, 헷갈리지 않아요. 예, 그래서 우리가 또 이제 머지않아 만나서 음악을 틀고 할 거니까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 자, 가볼게요. 자, 여기서는 작품 B는 vine step부터. 자, vine step 터치, vine step 터치, 사선 정면, 사선 정면, 옆 shuffle 뒤에 rock, 옆 shuffle 뒤에 rock, pivot, pivot, 재즈 박스 제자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쉽죠? 한 번 더 안 해봐도 되겠죠? 그렇죠? 예, 됐다고요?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작품 C를 나가볼게요. 세 번째.
Toe wall 32카운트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작품 B처럼 맨 처음에 vine step이에요. 네, vine step인데 두 번째 왼발 vine step 할 때 4분의 1을 회전이 있어요. 4분의 1 회전이 있어요. 예, 그래서 좀 헷갈리지만 그래도 좀 약간만 좀 어려운 걸 하셔야지, 예, 그래도 <laughs> 신경을 좀 써서, 예, <laughs> 운동이 좀 될 것 같죠? 예, 아실게요. 자, vine step은 이제 더 설명 안 해도 아시죠? 하나, 둘, 셋, 넷. 두 번째 거에 다섯, 여섯, 일곱 하고 터치가 아니라 브러쉬, 브러쉬, 브러쉬. 브러쉬는 뭐냐? 발바닥이 있으면 앞으로 하는 건 브러쉬, 그러니까 발톱 밑에. 그 다음에 우리 볼은 다 아시고 sweep을 할 때, 비빌 때 뒤꿈치는 힐이라고 하죠. 다 아시죠? 그렇죠? 앞으로, 예, 브러쉬. 여성스럽죠. scuff는 남성스러워요. 앞으로 브러쉬를 하는 거예요. 이쪽에서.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박수 치기 힘드시면 박수 안 치셔도 돼요. 예. 근데 우리가 박수를 치는 것은 오장육부에 좋다 그래서 박수를 많이 치죠. 그쵸? 그냥 소심한 박수를 치는 거예요. 예. 그것도 크게. 좋죠? 예. 소리가 좋아요. 자, 브러쉬를 하기 전에 턴을 할 때는 왼발 할 때 하나, 둘하고 셋이 턴을 하는 거예요. 셋. 브러쉬. 이렇게. 둘이 하는 거 아니에요? 이제 급해져. 그럼 하나, 둘 이렇게 하시는데 그러시면 안 되고 정확하게 하나, 둘 해놓고 그 다음에 셋에 4분의 1 하고 브러쉬. 아셨죠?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서 또 이제 처음 배우는 거 rocking chair라고 의자에 앉는 듯한. 자, 오른발을 쓸 차례예요. 자, 이 앞에 놓고 뒷발 제자리. 자, 다시 오른발 뒤에 놓고 왼발 제자리. 이게 약간 의자에 앉는 듯하게. 하나, 둘, 셋, 넷. 의자에 약간 앉는 듯하게. 너무 앉으면 또 동작이 좀 이상해요. 그래서 살짝만 rocking chair. 자, 하나, 둘, 셋, 넷. 요게 이제 새로 배운 거예요. 왼발로도 가능하죠. 자, 여기서 오른발로 rocking chair를 한 다음에 toe, toe. 제가 아까 toe 가르쳐 드렸죠? 예, 우리 브러쉬 한 그것처럼 앞에를 예, 딱 찍어 놓고 strut. 다시 왼발 toe strut. 슬쩍 strut 할 때 미는 듯하게 가시면 더 동작이 예뻐요. 자, 여기서 rocking chair부터 rocking chair, toe strut, toe strut.
약간 미는 듯하게. 예. 그러면 뭔가가 이제 나 이제 댄스를 잘하는 것 같아. 이런 느낌이 들어요. 예. toe를 세웠다가 밀고, 세웠다가 밀고, 그런 느낌. 예. 처음부터 다시 한번. 자, 시작. Vine step touch, vine step brush, rocking chair, toe strut, toe strut. 이해되셨죠? 오른발 쓸 차례예요. 이제 자, 여기서 또 이제 헷갈리기 시작을 해요. 약간 여기서 여기 어려워요. 셋, 둘, 셋, 넷이. Pivot 2분의 1을 해요. 이건 당연히 아시죠? 보고 돌고 2분의 1 했어요. 근데 다시 왔던 길로 가야 돼. 근데 pivot이 아니야. Shuffle을 하면서 pivot은 pivot 2분의 1 맞는데 발을 세 번 떼야 돼요. Shuffle. 턴을 하면서 shuffle을 한다 해서 turn shuffle. 여기 하나만 있느니 하나 더 있어. Turn shuffle. 이렇게 가는 거예요. 마치 이런 느낌으로. 예. 다시 여기에서 pivot 2분의 1, turn shuffle, 다시 turn shuffle. 이해되셨죠? 여기 좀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을 만나서 음악 맞춰서 할 때 뭔가 바쁘고 이게 좀 안 되실 거 어지러울 수 있거든요. 그러면 앞 shuffle로 그냥 해서 방향을 좀 바꿔서 하면 돼요. 아무 문제 없어요. 우리는 대상자가 어르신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끔 하면 되는 거예요. 그거를 꼭 똑같이 한다. 웬만하면 똑같이 하면 좋지요. 그러나 제가 판단했을 때 요건 좀 안 되시고 넘어질 확률이 안전에 위험이 있다. 그러면 제가 또 바꿉니다. 그러나 원래 만들어 놓은 거는 예, 샥샥 돌아야 돼요. 자, 여기서 그러면 rocking chair부터 시작할게요. 자, rocking chair, toe strut, toe strut. 그 다음에 pivot, turn shuffle 앞으로 가면서 turn shuffle 앞에 rock까지 하셔야 돼요. 앞에 rock까지 하셔야 돼요. 앞에 rock까지 하셔야 돼요. 자, 다시 한번 하실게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제 8 카운트만 남았어요. 우리가 아까 B 배웠을 때는 앞으로 사선으로 갔죠? 이제 뒤로 갈 거예요. 뒤로 사선. 여기서는 정면 안 보고 다시 반대 사선 볼게요. 다시 앞으로 가서 그러면 여기를 보고 가셔야 돼요. 그 다음에 제자리로 올게요. 사선 아니고. 그러니까 요것만 보여드리면 샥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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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시작하는 거예요.
아까 A를 했을 때랑 좀 다르죠, 이게. 예, 많이 돌았어요. 결국에 여기로 올 것인데. 그렇죠? <laughs> 자, 다시 한번 천천히 시작. Vine step touch, vine step 4분의 1, rocking chair, toe strut, toe strut, pivot, turn shuffle, turn shuffle, 앞에 rock, 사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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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원래는 사선으로 했다가 vine step을 해도 되는데 그게 좀 그것보다는 정면을 보고 하는 게 vine step이 잘 나오기 때문에 정면을 보시라고 했어요. 예. 근데 의외로 이 사선이 잘 안 되셨어요, 전에. 그래서 제가 이제 요거를 좀 틀린 거로 앞으로 하는 거, 뒤로 하는 거 그렇게 접근을 해봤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갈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시작. Vine step touch, vine step 4분의 1, rocking chair, toe strut, toe strut, pivot, turn shuffle, turn shuffle, 앞에 rock, 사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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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Vine step touch, vine step 4분의 1, rocking chair, toe strut, toe strut, pivot, turn shuffle, turn shuffle, 앞에 rock, 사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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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vine step. 제자리로 왔네요. 그렇죠. 근데 정신이 없지요. 근데 음악을 들으면 음악이 좋기 때문에 라인댄스 음악 좋은 거 아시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음악을 맞춰서 하면 음악만 틀어놔도 저절로 동작이 된답니다. 여러분 그렇게 잘 하셨었어요. 예. <laughs> 뭐가 뭔지 모르겠다. 또 설명드리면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가 빨리 만날 거예요. 그리고 음악 틀고 우리 신나게 신나게 해봐요. 아셨죠? 대신에 기본 스텝 같은 거, 기본 스텝 굳이 A를 모르셔도 돼요. 기본 스텝은 많이 하고 오셔야 돼요. 그러니까 라인 댄스의 기본적인 two wall, four wall, one wall, 우리가 준비 운동한 건 one wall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예, 그런 거 이해를 좀 하고 오시고, 예, 그러면 쌀쌀해진 날씨에 감기 조심하시고 우리가 빨리 만날 수 있는 그날까지 건강하게, 아셨죠? 자, 강동노인복지관 라인댄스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오!